안녕하십니까? 9시 노문 뉴스 기자 김정원입니다. 최근 노어노문학과와 관련된 무성한 소문 및 루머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노어노문학과 학생들과 인터뷰를 통해 사실을 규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한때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던 러시아어 필기체가 적힌 사진을 기억하시나요? 러시아인도 알아볼 수 없을 것 같다는 추측이 난무했는데요. 러시아어 필기체에 대한 사실 규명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것이 러시아어 필기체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러시아어 필기체는 러시아인도 알아보기 힘들 만큼 지렁이 같은 글씨로 써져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사실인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제 노어노문학과에 들어오신다면은 SNS에서 흔히 봤던 그런 지렁이 같은 글씨체 다 이제 뜯어보면은 분리해서 읽을 수도 있고 또 쓸 수도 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노어노문학과 학생이 러시아에 갔다가 마피아 갱단을 만났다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이것이 사실인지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이것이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그럼 모스크바는 어떻게 해서 가게 되신 건가요?
저희 노어노문학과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덕분에 모스크바에 있는 모스크바 국립대학교에서 방학 기간 동안 어학연수를 진행했습니다.
갱단을 만난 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러시아에서 만난 러시아인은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제가 러시아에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착하고 인정 많고 좋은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러시아인을 생각하면 무뚝뚝하고 차가운 이미지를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노어노문학과에 입학하셔서 새로운 러시아인들의 면모를 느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Разговаривать? О чем-то, не знаю, нам надо решить о чем. Они сказали, что можно просто прийти.
Плохо снимаю.
А я их вижу.
Да.
В реальной жизни я их не видела, если честно.
Да?
Я их ни разу не
Вот один, два, там еще одна за ними сверху. И вот они
뒤에 러시아어로 대화하고 있는 분들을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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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무슨 대화를 나누고 계셨나요?
저희 원어민 교수님과 지금 저희 여기 공식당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연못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거북이, 자라 가족이 살고 있는데 교수님이 그걸 보시고 그 사진 찍으시고 동영상을 찍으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9시 노문 뉴스 기자 김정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